네, 박준연 대표입니다. 제가 이렇게 그 티비를 잘 안 보는데 우연치 않게 그 티비를 보다가 유재석 나오는 프로 있죠? 뉴키즈인가요? 그 프로그램에 그 코미디언 뉴진스님이라고 그 활동하는 윤성호 씨 그 인터뷰하는 그 영상을 잠깐 보면서 그분이 이제 머리를 이렇게 스님처럼 해가지고 뉴진스님이라는 그 영상 뭐 컨텐츠를 이렇게 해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면서 잘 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분의 이렇게 얘기를 쭉 들으면서 투자자분들의 어떤 감정의 기복, 그 다음에 투자의 과정, 이런 것들에 좀 감정이입을 좀 해봤습니다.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진짜 힘들어가지고 그걸 극복하는 과정에 뭐 생각이 드나? 뭐 이런 걸 물어봤더니 그때 힘들 때 그랬다고 그래요. 살다 보면 사라진다 라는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스님 같은 표현을 하더라고요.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그 생각을 하면서 그 진짜 힘든 과정을 참아내고 극복했다고 그래요. 제가 이제 그런 그 투자자분들을 가끔 봅니다. 내가 이제 매입을 해서 투자를 했는데 내 생각처럼 이렇게 잘 운영이 안 되는 상황들이 많이 벌어집니다. 경제 상황도 그렇고 대외적인 여건도 그렇고 내 맘처럼 다 되지는 않잖아요. 그 뭐 금리도 갑자기 최근에 뭐 인플레이션이니 뭐 디플레이션, 스태그플레이션 이런 용어 써가면서 경제 상황도 얼어지다 보면 임대도 잘 안 맞춰지기도 하고 금리도 오르고 이 매각도 잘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벌어지잖아요. 또 신축을 하시는 분들은 건물 공사비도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뭐 공사비만 오르나요? 건설회사가 부도나는 경우도 있고 뭐 그 자금이 부족해서 공사가 중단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다양하게 겪게 된단 말이죠. 그런데 이 상황을 사람들별로 극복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. 어려움이 발-, 이렇게 생기셔서 그걸 극복해 내시는 분들의 어떤 그 상황도 여러 가지를 겪다 보니까 이분 말이 이제 저한테 와닿았어요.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. 그 지금이 가장 힘들다는 얘기겠죠. 이 상황이 지나고 나면 해가 뜰 거니까. 그래서 아, 이게 투자도 이런 마음이겠구나라는 생각, 또 저희 투자자분들이 힘들 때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좀 이겨내셨으면 좋겠다 라는 조금 생각을 하면서 그 프로그램을 봤어요. 본인이 힘들 때 대체 나는 얼마나 더 잘 되려고 이렇게 힘든 시간을 갖는 거야 라는 아주 긍정적인 생각이라고 할까요? 저희 투자자분들한테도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처음에 내가 가졌던 마음, 또 사람들한테 가졌던 마음을 잃지 않는 게 정말 투자자이기도 하고요. 정말 그 내가 부자로 살 수 있는 마음가짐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도 이제 물론 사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과정, 여러 가지 이런 그 경험들을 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뭐 어떤 상황별로 대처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는데, 궁극에는 잘 되시는 분들은 항상 밝고요, 긍정적이시고요, 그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. 오늘은 뭐 투자하고 그렇게 크게 관련이 없는 내용일 수도 있는데, 조금은 투자자가 되기 위한 어떤 생각, 마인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하고 좋은 시간을 좀 가져보고 공감을 좀 해보자 라는 취지로 오늘 시간을 좀 마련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